Hi guys, I'm Ken. 안녕하세요, 권쌤입니다. 액팅글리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저희가 알아볼 구동사 표현은요, 바로 together, 이 전치사 함께라는 의미죠. 이 together와 관련된 다섯 가지 구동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an you help me put this table together? Can you help me put this table together? 첫 번째 표현입니다. Can you help me put this table together? Can you help me 좀 도와주겠습니까? Put this table together. Put은 놓다라는 얘기죠. 이 테이블을 놓다라는 거야. Together. 함께 놓는 거를 도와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보통 이제 이케아 다들 아시죠? 이케아 같은 데 가면은 가구들을 본인이 직접 조립해서 쓰잖아요. 이럴 때 put together 하는 거예요. 이 각각의 부품들을 함께 붙여놓는 거죠. Put together. 함께 붙여놓는, 즉 조립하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can you help me put this table together? 그러면 이 테이블 좀 어, 제가 조립하는 거, 함께 놓는 걸 좀 도와줄 수 있겠습니까? 라는 의미로 쓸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이게 추상적으로 또 굉장히 재밌는 표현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let's, 예를 들어 let's put our heads together 이러면요, 어, 우리의 머리들을 함께 붙여놓읍시다 라는 말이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모두가 힘을 합쳐서 의논해보자 라는 의미인 거죠. 우리 보통 머리를 맞대보자 라고 하는 거잖아요. 좋은 아이디어를 떠올려내기 위해서 똑같은 의미거든요. 우리말에도 비슷한 표현이 있죠. So, Did you stick these two pens together? Did you stick these two pens together? 두 번째 표현입니다. Did you stick these two pens together? 예요. 자, stick이란 말은 뭔가를 붙이다. 우리가 보통 스티커라고 하죠. 붙이는 거. 그래서 stick은 붙이는 거예요. Together, 함께 붙여놓는 거죠. 그래서 Did you stick these two pens together? 그러면 이 두 개 펜을 너가 딱 붙여놨냐 라는 겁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그냥 뭔가 두 개를 함께 딱 붙여놓을 때 stick 뭐뭐 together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근데 또 추상적으로는요, 뭔가 서로 힘을 합쳐야 할 때도 stick together를 써요. 그래서 어, let's stick together to win this game. 그러면 우리 함께 붙읍시다라는 거죠. 특히 힘을 합쳐보자라는 거죠. To win this game. 그러면 이 게임에 승리하기 위해서 힘을 합칩시다. 그래서 이때 stick together. 그러면 힘을 합치다라는 의미로 쓸 수가 있어요. I brought many people together. I brought many people together. 세 번째 표현입니다. I brought many people together예요. I brought, brought. 이 bring의 과거형이죠. 가져오다. 근데 brought many people, 많은 사람들 together, 함께 가져왔다는 거는 모두 불러 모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bring people together, 사람들을 불러 모아, 말 그대로 잡아가지고 함께 딱 붙여놓는 거니까 불러 모으다라는 의미로 기본적인 의미가 있다. 이게 또 사람과 사람 사이 관계에서 뭔가 소원해지거나 싸웠을 때 이렇게 서로 다시 붙여놓을 때가 있어요. 뭔가 화해를 시키는 거죠. 예를 들어 bring together 수가 있어요. This will bring us back together. 그러면 이것이 우리를 다시 함께 붙여놓, 붙여놓을 것이다. 즉 이것이 우리를 다시 화해시킬 것이다 라는 의미로 쓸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bring 누구누구 together, 그럼 뭔가 관계를 뭔가 화해시킨다는 의미로도 말 그대로 불러 모으는 거니까, 혹은 사람들을 불러 모을 때도 어, bring people together 이렇게 쓸 수가 있다는 거죠. 말 그대로 잡고 다시 붙여놓는다는 의미입니다. You need to keep your knees together. You need to keep your knees together.
네 번째 표현입니다. You need to keep your knees together. You need to, 당신은 뭐 할 필요가 있다? Keep your knees together. Keep이란 말은 유지하다죠. 딱 그대로 유지시키는 거예요. Your knees, 당신의 무릎들을 together, 함께 부, 함께 유지시킬 필요가 있다. 즉 무릎을 붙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keep 뭐뭐 together, 그럼 뭔가를 딱 붙여놓은 상태로 유지시킨다는 거죠. 그래서 무릎 모으세요 이런 말 하잖아요. 우리가 뭐 운동 같은 거 할 때. 그래서 keep your knees together, 무릎 벌리면 안 돼요. Keep your knees together, 무릎 붙이세요. 그래서 keep 뭐뭐 together, 뭔가를 붙인다. 뭔가 스트레스를 굉장히 극도로 받으면 사람이 막 흥분하잖아요. 근데 그럴 때 막 아, 침착해, 침착해, 흥분하지 말고 침착해. 이럴 때도 keep together. 그래서 hey, keep it together in this situation 이런 표현을 씁니다. Keep it together. 여기서 it을 많이 쓰는데 여기서 it이란 말은 어떤 정신 상태를 비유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keep it together. 그것을 딱 붙여놔. 뭔가 사람이 흥분하면 막 분산되잖아요. 근데 keep it together. 그거를 딱 하나로 붙여놔야 된다. In this situation. 이 상황에서. 그래서 뭔가 어 뭔가 평정심을 유지하라는 거죠. 침착해라는 겁니다. Keep it together. 침착해라. 딱 붙여놓고 있어야 돼. 뭘 흩어지면 안 돼. All employees have come together for this issue. All employees have come together for this issue. 다섯 번째 표현입니다. All employees have come together 입니다. 모든 직원들이 have come together. 함께 온다라는 거죠. come은 오다, together 함께. 모두 함께 모였습니다. For this issue. 이 이슈를 위해서 모두 함께 모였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그렇죠. 뭔가를 협력한다라는 의미예요. 그렇죠. 모두 함께 모여야죠. 이 이슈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래서 come together 함께 그대로 오는 거니까 협력하다는 의미로 쓸 수가 있어요. 또, 또 물리적으로 해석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come together 함께 모이는 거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 뭐 퍼즐 같은 거 맞출 때 조각들이 막 흩어져 있다가 하나의 그림으로 딱 뭉치잖아요. 그래서 all the pieces of the puzzle came together. 그러면은 어, 이 그 퍼즐의 모든 어, 조각들이 함께 모였습니다. 즉 완성되다 라는 의미로 쓸 수가 있어요. 함께 딱 붙여놓는 거죠. 완성되다. 그래서 come together 뭐다? 그렇죠? 함께 모인다, 협력하다, 혹은 완성되다라는 의미로도 쓸 수가 있다는 거. 네, 오늘 이렇게 together, 함께와 관련된 다섯 가지 구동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또 굉장히 일상에서 유용한 표현들이 많죠. 이거 모두 딱 기억해 놓으셨다가 활용해 보시기 바랄게요. Alright, thank you for watching. See you next time. Bye bye.